안녕하십니까. 칠월 육일 토요일입니다. 제이슨의 세상을 본다 예순여섯 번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칠 초에 일어나는 일이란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며칠 전 국회에서 육이오가 김일성이 벌인 남침 전쟁이냐는 야당 의원의 질문에 국방장관이, 우리 국방장관이 즉각 대답을 못하고 칠 초간 멈칫거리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일, 이 초도 아니고 무려 칠 초씩이나 대답을 망설일 정도로 어렵거나 복잡한 질문은 아닌데 참으로 이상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신문에서는 멈칫 칠 초라는 특이한 제목으로 이 사건을 다루었습니다. 칠 초, 짧다면 짧은 순간이지만 때로는 한 사람의 운명과 생사를 결정할 수 있는 길고도 중요한 순간이 되기도 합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미국 사회학자 베티 그레이슨과 모리스 스테인은 흥미로운 테스트를 실시했습니다. 범죄자는 어떤 사람을 범죄 대상으로 고를까라는 주제였습니다. 학자들은 먼저 사람들로 붐비는 뉴욕 번화가에 카메라를 설치하고 아침 열 시부터 낮 열두 시까지 매일 두 시간씩 삼 일 동안 보행자들을 촬영했습니다. 그리고 이 필름을 들고 뉴욕 근교의 악명 높은 교도소로 찾아가서 무장강도, 강간, 살인 등 중범죄를 저지른 죄수들에게 보행자들을 찍은 영상을 보여주면서 이들 보행자들 중에서 어떤 사람을 범죄 대상으로 선택할 것인지 의견을 물었습니다. 놀랍게도 죄수들은 한결같이 특정 보행자를 지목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일은 범죄 대상을 선정하는 과정에 성별, 인종, 연령이 거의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늙고 병약한 여성들도 노련한 범죄자들의 손아귀에서 벗어났습니다. 범죄자들은 자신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범죄를 저지르다가 자신들이 다치거나 경찰에 체포되는 것이라고 언급하면서 그런 상황이 일어나지 않을 것으로 판단되는 손쉬운 목표를 범죄 대상으로 선정한다고 밝혔습니다. 즉, 피해자가 되는 결정적 요인은 성별, 인종, 연령이 아니라 대상자가 보인 행동과 태도였습니다. 범죄자들은 보폭, 걷는 자세, 체중 이동 등을 살펴보면서 가장 취약하다고 판단되는 인물을 범죄 대상으로 선정했습니다. 베티 그레이슨과 모리스 스테인은 이 실험을 통해 범죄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힘차고 확신에 찬 걸음걸이로 너무 좁지도 너무 넓지도 않은 적당한 보폭과 바른 자세를 유지하면서 다른 보행자들과 비슷하거나 조금 빠른 속도로 걷는 것이 길거리 범죄를 예방하는 데 가장 유용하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seven second rule, 즉 칠 초 법칙을 강조했습니다. 능숙한 범죄자들은 대상자 물색을 단 칠 초 만에 끝낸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짧은 시간 동안 예상되는 위험 정도를 판단해서 범죄를 진행할지 아니면 포기하고 다른 사람으로 눈을 돌릴지를 결정하는 것이었습니다. 칠 초라는 짧은 시간 동안 범죄자의 먹잇감이 되느냐 마느냐가 판가름 났습니다.
국방장관이 새롭게 가치를 부여한 칠 초. 칠 초는 이토록 결정적이고 수많은 일이 일어나는 짧지 않은 시간입니다. 어항 속 금붕어에게는 세상의 길이가 칠 초 단위로 잘라집니다. 비록 확실하게 검증된 사실은 아니지만 금붕어의 기억은 칠 초가 지나면 모두 사라지고 리셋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칠 초마다 새롭게 만나는 세상, 지겨울 리가 없으니 금붕어는 작은 어항 속에서도 매 순간 행복하게 헤엄을 칠 수 있는 것일까요? 그러나 인간은 금붕어가 아닙니다. 하루, 한 달, 일 년, 백 년의 긴 세월을 기억하고 그 시간의 길이를 세밀하게 기억합니다. 하루는 팔만 육천사백 초, 일 년은 삼천만 초 이상이 됩니다. 그러나 범죄자에 찍혀 강도를 당하고 납치범죄의 희생이 되고 심지어 죽임을 당하는 일은 그 많은 시간 속에서 불과 칠 초 동안의 짧은 순간에 일어날 수 있는 극적인 일들입니다. 국방장관의 칠 초 동안의 멈칫, 머뭇거림, 역사를 바로 배운 사람들에게 정답을 기다리기에는 길어도 너무 긴 시간입니다. 미국의 한 조사에 따르면 전문 recruiter들이 입사 지원자의 이력서를 읽는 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칠 점 사 초입니다. 이 몇 초 동안에 recruiter에게 강력한 인상을 안기지 못한다면 힘들게 작성한 이력서는 휴지통으로 직행합니다. 이천십이 년 육 초에서 다소 길어졌지만 평균 칠 점 사 초는 입사 지원자가 많으나 적으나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recruiter는 칠 점 사 초라는 짧은 시간 동안 한 번도 얼굴을 대한 적 없는 어느 한 사람의 경력과 성격, 능력에 대한 스캔을 마칩니다. 그리고 그 한 사람의 직업 선택과 인생 행로에 결정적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러나 recruiter들이 이력서를 칠 점 사 초나 본다는 것은 그래도 꽤나 진지하게 오랫동안 한 사람을 들여다보는 셈입니다. University of York 대학팀의 연구 결과에서 일반적으로 사람에 대한 첫 인상은 불과 삼십삼 밀리세컨드에 결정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 밀리세컨드는 천분의 일 초입니다. 삼십삼 밀리세컨드, 천분의 삼십삼 초는 일 초의 약 삼십분의 일이라는 짧은 시간에 처음 보는 사람의 신뢰성, 사회적 지위 및 신분, 인간적 매력 등 핵심 요소에 대한 평가가 모두 끝나는 셈입니다. 현대인들은 이제 일 초가 아니라 천분의 일 초마저도 중요한 의미를 갖는 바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칠 초라는 시간은 우리들 모두에게 길고도 긴 시간입니다. 자연계에서 일 초 동안에 일어나는 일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달팽이는 일 초에 일 센티미터를 기어가고 딱따구리는 스무 번 나무를 쪼고 각다귀는 천 번의 날개짓을 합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달려가는 빛은 지구를 무려 일곱 바퀴 반이나 돕니다.
로켓은 적어도 일 초에 십일 점 이 킬로미터의 속도로 튀어나가야 비로소 지구 궤도를 벗어나 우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물론 지구를 벗어나면 속도와 시간도 가변적이고 상대적이 됩니다. 가령 지구에서는 일 초에 십일 점 이 킬로미터의 느린 속도로도 지구 궤도를 벗어날 수 있지만 질량이 무거운 태양에서는 초속 육백십팔 킬로미터, 그리고 이보다 훨씬 질량이 큰 시리우스 B 별에서는 초속 오천이백 킬로미터라는 무지막지한 속도로 날아가야만 비로소 궤도를 이탈해서 우주로 튀어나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구보다 기준을 낮춰보겠습니다. 질량이 지구의 사분의 일인 달에서는 초속 이 점 삼팔 킬로미터의 속도를 유지할 수 있으면 달 궤도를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아직 지구에 삽니다. 지구상에서 칠 초는 참으로 많은 일이 벌어지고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누군가의 칠 초의 침묵이 좀처럼 이해되지 않는 이유입니다. 혹시 누군가 내게 육이오는 남침인가요? 라고 묻는다면 나의 뇌는 단 몇 밀리세컨드 만에 그 정답을 내 혀와 입으로 전달할 것임에 틀림없습니다. 나의 뇌는 내 느린 입에서 일, 이 초 뒤에 정답이 튀어나오기 훨씬 전에 이미 그 정답을 알고 있습니다. 육이오는 북한 김일성 집단이 대한민국을 남침해서 수백만 명의 목숨을 앗아간 가슴 아픈 전쟁입니다. 그런 전쟁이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오늘도 휴전선 이남의 수많은 청년들이 춥고 더운 계절 가리지 않고 자신을 던지면서 밤잠 없이 조국을 수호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장관 인사청문회에서는 육이오가 남침입니까? 라는 질문을 던져보고 얼마나 빨리 정답을 말할 수 있느냐를 지켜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칠 초. 그 시간이면 로켓은 이미 지구를 떠나 우주로 진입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